네, 조합 설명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상대 갱플 1렙 별로 안 세죠? 술통 잘 깔리는 거 아닌 이상 에코도 약하고 제드도 약하고 렐 CC 좋지만 나머지 3명, 4명까지가 그렇게 약해요. 오히려 1렙은 이지가 더 세죠. 1렙 직공 터지면서 1렙 세고, 다이애나도 1렙이 그렇게 세지만 않지만 그브가 너무 세고 라칸 좋고, 그래서 1렙 싸움하면은 무조건 우리가 이기는 조합이거든요. 무조건 이기는 조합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bottom 인베를 가자고 하죠. 제가 채팅으로 좀 길게 가져가자고 했어요. 좀 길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서 아예 정레드를 먹고 반가를 가자고 하는 느낌이거든요. 이제 거기서 에코가 어떻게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제가 움직임이 바뀌는 예정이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에코가 빨리 포기하면은 저도 올라가고, 에코가 빨리 안 포기하면은 안 올라가고. 근데 여기에 와드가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렌즈가 안 돌려가지고. 근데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은 우린 1렙을 어떻게 싸워도 이기기 때문에. 어떻게 싸워도 이기기 때문에. 아마 여기 걸린 거 보니까 렌즈가 있었겠, 와드가 어디 있었겠죠? 여기나 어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밀어냅니다. 근데 그브가 저기를 가려고 하는데 제가 여기를 핑을 찍죠. 여기 하라고. 왜냐면 여기까지 들어왔는데 반가를 해야지 우리 아래쪽이 굉장히 편하거든요. 근데 여기 제가 아까 박아놓은 와드에 걸리죠? 에코가. 이런 거 세게 가주는 거예요. 지금 던질 수 있는 애 제일 먼저 얘 풀 빼고, 그렇죠? 풀까지만 빼고, 자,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에코가 너무 늦어버렸죠? 그리고 에코 입장에서는 신지드가 집을 갈 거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아마. 근데 아직도 시야가 보인단 말이죠. 아직도 시야가 보이죠? 그러면 이제 에코는 요거를 먹던지, 요거를 먹으면 요걸 다 뺏기니까 바로 위로 뛰겠죠? 올라가면서 그럼 제드를 한 번 더. 제드를 한 번 더. 그렇죠? 점멸을 빼고, 이거 못 잡은 건 조금 아쉽죠? 하여튼 점멸을 뺐죠? 그리고 텔도 빠지겠죠? 그리고 같이 지금 갱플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무시하고 같이 이제 에코를 말릴 생각을 하는 거고요. 에코 여기 아직 안 왔죠? 요거까지만 먹었네요. 요거까지만 먹고 도망간 것 같아요. 지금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제는 저도 받아줘야 되거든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할 수 있는 설계의 끝.
그리고 요 웨이브는 받아줘야 되거든요. 자, 이제 요 웨이브 갱플이 사라질 때 백 핑을 엄청나게 찍습니다. 상대도 그브가 들어온 걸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백 핑을 그냥 5번씩 찍죠. 어쩔 수 없다. 이건 네가 알아서 살아라. 그브가 먹었고 이건 네가 알아서 살아라. 어쩔 수 없다. 미안해 이거는. 근데 백 핑 열심히 알려줬으니까 제가 희생을 한 만큼 그브도 살짝 희생을 한 거죠. 그렇지만 저까지도 먹고 해가지고 에코랑 jungling 차이가 꽤 많이 나요. 그죠? 그리고 저기서 턴을 빼준 바람에 신지드가 라인 푸시를 할 수가 있었고, 그래서 이거 라인을 빨리 푸시하고 CS 몇 개 놓치는 거는 약간 무시하고 빨리 푸시하고. 자, 지금 에코가 여기 잠깐 보였거든요. 에코가. 그럼 이제는 제가 선push 했으니까 제가 가져와야죠. 그냥 바위게 먹을 수밖에 없겠죠? 그럼 바위게. 그러면 바위게 먹는 거 강타로 써서 먹는 거 좀 불편할 텐데 어쨌든 여기까지 밀어내 주는 거고요. 에코를. 자, 여기다가 와드 하나 박고, 이제 그브가 빨랐으면은 여기 바위게를 바로 뛰었을 텐데 여기 있나 혹시 해가지고 약간 살짝 돌았죠. 지금 바로 돌아야 되는데 동선 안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고. 자, 이제 여기 바위게가 약간 차이로 뺏기긴 했네요. 이건 조금 아쉽고. 자, 여기 왔지만 아까 전에 1렙 때 렐이 점멸이 빠졌잖아요. 그럼 이러면 정글 차이 꽤 많이 벌어지거든요. top 차이도 조금 벌어졌죠. 15개 뭐 이 정도 벌어졌는데 정글 차이가 좀 더 벌어졌단 말이죠. 이게 사실 돈보다도 leveling이 좀 더 벌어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사실 top 차이가 좀 나지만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게 뭐라고 해야 되지? 어차피 신지드랑 갱플은 벌어지거든요. 라인에 서고 있어도 벌어지고 라인에 안 서고 있어도 벌어지고 어차피 벌어져요. 그러면은 어차피 벌어질 거 아래 스노우볼을 조금이라도 더 빨리 굴리자 이런 느낌이죠. 자, 요거 먹잖아요. 요거 먹는 거.
mana가 충분했으면 W 깔고 잡았는데 mana가 조금 애매해가지고 W는 안 깔았고요. 자, 점멸도 뺐죠? 에코 여기 jungling 맞춰. 지금 제드한테 킬은 줬는데 중요한 거는 갱플 궁을 뺐다는 거예요. 갱플 궁을 뺐으면 다른 라인 변수가 없어지죠. 갱플 궁을 뺐으면. 그리고 지금 5렙 대 6렙 왜 벌어졌냐면 아까 전에 그 mid ganking 요거에서 좀 벌어졌을 수도 있고, 또 방금 전에 요걸 절 잡으러 오면서 CS 몇 개를 놓친 거 그거에서 벌어졌을 수도 있죠. 그래서 공짜로 절 잡은 게 아니다. 절 잡을 때 제드가 여기서 경험치 몇 개 놓쳤고 갱플 궁까지 썼다. 그래서 많이 빼고 잡은 거죠. 에코 풀도 뺐고 에코 jungling 먹는 것도 방해했고 여러 가지 많이 뺐죠. 자, 요거까지만 잡아주면, 자, 이제 제가 죽는 각만 좀 조심하면서 좋죠. 그래서 top도 좀 풀렸고, 그래 킬도 지금 일부러 그브한테 먹였거든요. 그래봤자 top이 더 밀리는 건 맞지만 어쨌든 그브를 또 키웠다. 자, 그리고 요거 overfarming까지, 포탑골드 먹고 overfarming까지, 얼추 복구. 여기서 에코가 나오면 그냥 죽는다는 마인드거든요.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이 정도는 여기서 에코 나오면 나 죽을게 약간 이런 마인드고요. 그리고 대신에 나 죽더라도 에코 여기 있는 거는 발견하니까 bottom이 안전해지겠지. 약간 이런 마인드거든요. 자, 이제 다시 top. 이제 스노우볼이 조금씩 굴를 거예요. 지금 골드 차이는 얼마 안 나는데, 골드 차이가 얼마 안 나지만 이거 다 top 골드 차이거든요, 보통. 아니, 그 28분의 이 정도면 아주 적게 나는 것도 아니고, 그것보다도 leveling이 더 중요해. Leveling. Top 골드 차이도 얼마 안 나네. 정글 골드 차이가 많이 나네 지금. 자, 그래서 주도권으로 용도 먹죠. 그래서 전 여기 또 찾아주죠. 여기 없죠. 에코 여기 발견했고, 다이애나가 솔킬 따고 일로 가는데 신지드가 없으면 여기 쫓아오겠지만 신지드가 여기 있는 거 아니까 에코도 쫓아오지 못하고, 그러니까 다이애나 안전하게 집 보내기 위해서 미드에 잠깐 들린 거고요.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다이애나 안전하게 집 보내고 나서 이제 난 또 받아주기. 적당히 한 라인 받아주고 또 사라져줘. 이렇게 살짝 사라져줘. 이렇게 되면 갱플이 푸시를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자, 여기 W로 일단 집 못 보내게, 돈 꽤 있을 텐데 집 안 보내고, 그리고 우리 정글이 여기 아까 전에 제가 박아놓은 시야에 있잖아요. 에코. 여기 제가 아까 박아놓은 시야에 걸려서 가지고 요거 잡으러 오죠. 에코는 이제 CS 하나하나 먹는 게 다 너무 힘들어. 여기서 갱플 돈 못 쓰게 집 끊었고, 저를 잡으려고 하지만 사실 이거 설계였죠. 요거 잡아주고, 요거 잡아주고, 자, 여기다가 속박, 혹시 그림자 쓸 수 있으니까. 점멸이 있는데도 못 쓰고 속박까지 잘 걸려가지고 제드까지 잡고 3명 잡고 전력 먹고 이득 많이 봤죠? 자, 푸시하고 갱플 풀 텔 뺐고요. 갱플 텔 뺐고, 자, 이거 그냥 최소한으로만 먹는 거예요. 최소한으로. 그냥 최소한으로만, 그러니까 최대한으로만 먹을 수 있는 만큼만 먹은 거죠. 몇 개 놓쳤냐? 3개 놓쳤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집에 가면 손해가 더 크거든요. 저만큼이라도 밀고 집에 가야 손해가 조금이라도 덜 크다. 포탑골드를 조금이라도 덜 줄 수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하다 보니까 계속 미드 주도권 있고, 미드 주도권 계속 있고, 미드 쫓아냈고, bottom도 뭐 정글 주도권이 있으니까 bottom도 편하죠. bottom 차이 별로 안 나지만 그 위 상체 차이 때문에 차이가 꽤 많이 나거든요. 신지드는 그냥 이제는 바다만 주고 있고, 근데 그브가 너무 세거든요 지금. 드락사르가 벌써 나와가지고 혼자 너무 세죠. 그러니까 차이가 많이 돌고 있는 거죠 지금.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됐냐, 여기는 제가 이제 한번 페이크, 한번 포식자 페이크, 포식자 페이크. 그러면 살짝 물러난단 말이죠. 갱플이 일단 자기한테 붙으니까. 그래 밀면서 다시 넘어가. 조금 조심하면서 넘어가. 왜냐면 갱플이 예상을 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근데 갱플 여기 보였으니까 다시. 그리고 다이애나 여기. 그러면 신지드는 다시 overfarming. 자, 여기는 이제 에코가 한번 와보지만 어쩔 수 없고, 자, 요거 이제 제가 밑으로 가면은 갱플 궁에 죽는 건 알고는 있었는데 갱플 궁을 빼려는 의도였죠. 그냥 안 죽는 게 더 좋긴 하지만 죽으려면 갱플 궁이라도 빼자. 갱플 궁을 지금 빼버리면은 변수가 진짜 사라지거든요. 밑에 한타에서, 아래쪽 한타에서. 아래쪽에 최대한 갱플궁이 쓰여지는 일이 없게끔 만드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top이. 가능하면 자기 라인 쪽에 궁이 써지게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자, 이제는 요거 텔을 쓴 거는 텔 쓰기는 싫었는데 아직 14분 전이어가지고 채굴이 좀 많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채굴 조금이라도 막으려고. 자, 이런 거 에코가 그렇게 잘 큰 에코가 아니어서 신지드 잡기가 쉽지 않단 말이죠. 근데 궁 썼으니까 좀 더 가보자. 포식자 키고 그냥. 포식자 키고. 좋죠. 잡았고.
학살 중입니다.
그럼 갱플이 이제 요걸 미는데, 이제 갱플 입장에선 다이애나가 위쪽에 있었으니까 조금 꺼려질 수도 있고, 자, 이제 갱플이 위에 있을 수도 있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밑으로 붙어서 푸십니다. 갱플이 위에 있으면 어떻게든 밑으로 빠져나가든지 어떻게든 살각을 보겠다 이 마인드죠. 집에 갔으면 밀고, 만약에 신지드 방해하러 오면은 어떻게든 밑으로든 최대한 아래로 붙어서 빠지겠다 이런 마인드고요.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자, 다시 overfarming. 갱플 올 수도 있지만 overfarming. 자, 여기까지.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밑에서 overfarming 하면 좋은데 시간이 조금 애매해져가지고 다시 위쪽에서 overfarming. 이거는 죽을 수가 있거든요. 이건 다 못 먹어요 절대로. 그래서 요만큼만 요만큼만 먹을 수 있는 만큼만 먹는 거예요. 어차피 상선 밀릴 때 전부 다 가지려고 하면 안 돼.
자, 또 top. 그리고 bottom 좋죠. 계속 주도권 계속 내주고 있죠. 뭐 좀 2kill 하고 이건 bottom이 이 정도 성장한 거는 진짜 이 정도 차이에서 상체가 진짜 잘한 거거든요. 상대 bottom이 진짜 잘한 거긴 해. 근데 이제 어쩔 수 없지. 이제 위쪽 차이가 심하게 나니까. 나는 이제 많이 풀어놨으니까 이제 갱플이랑 놀면 돼. 여기 갱플 있는 거 알고 니까 fake, fake. 그죠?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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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ke. 한 방은 안 맞았어도 됐는데 페이크. 와드 받고 이제 갱플 내려가는 것만 막아줄 생각이죠. 자, 들어오는 거 또 받아주고. 이제는 계속 좀 불편하긴 해요. 어쩔 수 없어, 밀리는 건. 대신에 아래를 좀 많이 키워놨다. 이거 지워주고 요런데 시야를 꺾어주면 상대가 불안하거든요. 자, 저런 거 지우는 거 못 지우게 해야죠. 자, 갱플이 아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부부가 알아서 잡아주고, 그러면은 나는 조금 편안해지고, 타워에 박혔으면 다이애나가 다이브도 할 수 있는데 갱플이 이제 다이브 당할 거 알고 다이브는 안 당하게끔 하죠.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이거는 죽을 수도 있어요. 죽을 수도 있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갱플도 이제 신경 쓰이죠. 어쨌든 지금 갱플 풀 뺀 거는 또 변수 하나 없앤 거고. 자, 이쯤 됐을 때의 운영은, 자, 다이애나가 또 지금 갱플 잡아줄 거야.
학살 중입니다.
밑에 애들 성장이 더 갱플보다 더 커졌죠 지금. 이러면은 신지드가 갱플보다 못 컸어도 문제가 없거든요. 자, 이제 위쪽은 잘 큰 애들한테 맡기고, 이제 신지드는 약간 서포트 느낌으로 이렇게 약간 서포터 느낌으로 돌아다니면 좋죠. 전체적으로 시야 밝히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잘 큰, 그나마 저쪽에서 잘 큰, 그나마 잘 큰 갱플이랑 놀면 좋고, 이거 신지드 잡으러 오는 거는 조금 억까죠 사실은.
빨간 팀이 드래곤을
웬만하면 안 죽죠. 내가 스펠을 쓰냐 안 쓰냐 이 문제지 죽을 순 없죠. 자, 여기서 조금 더 에코 집에 못 가게 하고,
전장의 지배자.
여기서 두 명, 제가 두 명 묶고 있잖아요. 에코랑 그 갱플이랑. 그러니까 아래쪽은 조금 편안하게 생각해도 될 것 같고요. 근데 약간 컨트롤 미스가 났던 것 같죠?
제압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압을 주긴 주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갱플도 세긴 세거든요, 확실히. 다 터지면.
빨강팀 트리플 킬.
근데 여기서 제압을 다 줬어도, 갱플한테 다 줬어도 그래도 많이 유리했을 거예요. 안 주는 게 좋지만. 밀고, 자, 이제 계속 서포처럼 약간 시야 밝혀주고 팀플레이.
파랑팀의 포탑이
그브가 여기 밀어주니까 그브 쪽 붙어주는 거죠. 이제 그브가 갱플이 그브를 잡긴 잡았는데 대신 뭐 제일 잘 큰 그브가 플까지 쓰면서 죽었으니까 이제 변수가 없죠. 에코 돌아와봤자 슬로우 먹이고 치감 때문에 피해복도 많이 안 되고, 신지드 치감 때문에. 그리고 요거 타워 밀어주고 너무 무리 안 하고 굳이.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 갱플이 성장이랑 팀이 성장이랑 바꾼 거기 때문에 신지드가 팀이 안 던져주는 게 진짜 제일 중요하거든요. 잘 컸다고. 이 정도 우리가 앞선다고 우리 팀이 안 던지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신지드가 제일 조심을 해야 돼요.
파랑팀의 포탑이
우리 팀이 안 던지게끔 조율을 잘 해줘야 돼. 중간중간에서 무리 안 하고 약간 정석적으로 갈 수 있게끔, 다이애나 이런 거 제압kill 안 주게끔 약간 이런 느낌으로 게임을 하는 게 좋거든요. 자, 다이애나가 또 잡았죠?
전장의
이거를 상대 제드 탓만 할 수도 없어요. 이게 팀적으로 너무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상대가 미드 밀려고 하니까 이제 신지드만 너무 빨라가지고 이게 쫓아오지 못하는데 라일라이로 최대한 시간을 끌어보는 거죠. 누굴 잡을까 누굴 잡을까 약간 누굴 먼저 잡을까. 그래서 렐이 제일 잡기 쉬워서 일단 렐. 그냥 카이사만 좀 더 집중적으로 해서 잡아볼까도 생각했는데 쟤는 공도 있고 해서 잡기가 좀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갱플 잡았고 또 제가 키운 애기들이죠. 제가 키운 애들.
빨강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다시 슬로우 먹여주고. 여기서 저는 제가 좀 towering 해주면은 그브가 잡아줄 줄 알았는데 조금 안 닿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깊었죠, 이쯤 되면.
그 점멸까지 써서 잡은 거라 가지고 뭐 그렇게 기분 나쁘지도 않아요. 그래서 신지드 뭐 제압도 없는 애고. 이러면서 상대 서렌 게임 끝났죠? 이런 식으로 조금 top 상대가 어렵거나 우리 조합이 세거나 할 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승리하는 플랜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다. 이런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